안녕하세요. 연애버릇 여든까지 달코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편 진행을 할 텐데 만남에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근데 그 전에 음, 자기애성 성격과 또 경계선 인격으로 진단을 받았다라고 해서 모두가 동일한 모습만 보이는 건 아닙니다. 네, 영상을 보시면서 어, 일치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또 다른 부분도 있을 수 있다라는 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자기애성, 또 뭐 경계성, 경계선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음, 순수하게 그 부분만 가지고 계시는 것보다는 음, 다른 어떤 그 성격 장애와 어, 통합되어서 갖고 계신 부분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좀 그 모습이 좀 더 다를 수 있고 또 다른 어떤 성격 장애와 또 유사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라는 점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지 영상을 보시면서 아, 그들의 연애 모습, 그들이 어, 그런 행동, 아, 또 이, 그러한 그 사고를 가지고 있구나 정도로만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해요. 자, 그럼 진행할게요. 먼저 자기애적 성격과 경계선 인격이 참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이 유사하고 또 어떤 부분이 또 다른지에 대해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음, 우선 어, 좀 이렇게 그 커플들을 봤을 때 외적으로 보게 되면은 상당히 반대되는 성향이다라고 어, 생각하실 수 있어요. 어, 왜냐하면은 자기애적 성격을 가지신 분들은 상당히 사교적이고 외향적이고 낙관적이고 또 절제된 행동을 또 하시고, 그리고 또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재능이나 어떤 외모, 뭐 재력 그런 거에 있어서도 상당히 환상적으로 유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자신감이 좀 있으십니다, 이분들은. 근데 그에 반해서 경계성 인격을 가지신 분들은 좀 의존적인 모습, 그리고 좀 소극적이고 매력적인 부분도 있습니다만 그런 부분이 또 있다 보니까 반대되는 성향으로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좀 유사한 부분은 어떤 게 있냐? 내재되어 있는 내적 감정에 대해서는 상당히 유사합니다. 낮은 자존감이라든가 또 뭐 거부당하는 거에 대한 어떤 불안, 그런 두려움. 또 그 자기애적 성격을 가지신 분들은 본인들이 그 스스로가 자기애에 그 충족되지 못하는 그런 거에 있어서도 불안감이 늘 갖고 계세요. 근데 그런 부분이 또 많이 또 유사하죠. 그리고 또 자신들만의 어떤 그런 고통, 그런 것도 많이 닮아 있고, 그리고 이분들이 자신의 어떤 감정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자극을 받았을 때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그런 극단적인 그런 그 표출, 그런 게 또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방어 기제를 쓰는 것도 많이 좀 흡사해요. 뭐 남 탓을 한다거나 또 뭐 그 문제에 대해서 회피해버린다거나 또 상대의 말을 왜곡해서 듣는다거나 자기 합리화를 한다거나 상대를 깎아내린다거나 이런 부분에서는 좀 많이 좀 유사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 뭐 대인관계에서도 그렇고 또 친밀한 관계에 있으신 분들은 어 많이 비슷하다라는 생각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 그들이 그 만나게 된 부터, 만남에서부터 제가 시작을 할게요. 자기애적 성향을 가지신 남자분들 보면은 어, 상대를 선택할 때 있어서 상당히 그 본인들만의 어떤 그런 그 레이더를 이렇게 작용을 시키죠. 작용을 시켜서 딱 상대를 또 포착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그분들이 포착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아, 좀 내가 좀, 어, 이렇게 대시해도 넘어오겠다. 아, 좀 만만하다라는 상대를 대시를 합니다. 근데 그러기 전에 상대를 봤을 때 본인들이 어떤 그런 그 표현을 했을 때 바로 이렇게 반응을 해주는 분들, 또 바로 이제 어떤 그런 그 피드백이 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이분들이 좀 이렇게 공략하는 편이에요. 근데 그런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이 보면은 뭐 어떤 관심이나 어떤 본인에게 어떤 칭찬이나, 네, 그런 그 좀 본인을 좀 특별하게 생각해 주는 것 같은 그런 멘트에 쉽게 자신을 노출을 시키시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커플로 이어지는 경우가 좀 확률적으로 좀 높죠. 그리고 그 두 성격 모두가 다 금사빠예요. 그렇기 때문에 또, 어, 상대에게 있어서 빠른 피드백이 오지 않으면 서로가 쉽게 포기하는 형이기 때문에 서로가 그런 피드백이 주거니 받거니가 참 잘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쉽게 불이 확 붙습니다. 근데 자기애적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 상대에게 있어서 처음에 그렇게 애정 공세를 펼칠 때 보면은 상당히 적극적이에요. 그리고 온정성을 다해서 합니다. 상대에게 맞추기 위해서, 상대가 좋아하게끔, 상대가 나를 좋아하게끔 하기 위해서 자신의 뭐 패션을 바꾼다거나 뭐 헤어스타일을 바꾼다거나 상대의 말투, 또 상대가 좋아하는 음식, 뭐 좋아하는 음료, 뭐 이런 것도 상대에게 맞춰서 본인이 바꾸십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요, 종교도 바꾸시는 분들이 있어요. 상대에게 맞추기 위해서, 상대가 나를 좋아하게끔 하기 위해서. 그 정도로 본인들이 온정성을 다하세요. 뭐 대단하다, 뭐 특별하다, 뭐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고, 뭐 우리는 운명적인 만남이다, 뭐 천생연분인 것 같다, 이런 말도 많이 하시고요. 관계에 대한 어떤 진도가 상당히 빨라요. 그래서 뭐 데이트 중에도 뭐 잠깐 뭐 화장실 갔다 왔는데, 어머, 너 빨리 좀 오지, 보고 싶었어, 뭐 이런 말도 하시고, 그리고 뭐 하루 종일 데이트하고 헤어지고 집에 각자 왔는데 뭐 문자나 전화 통화하면서 너 또 보고 싶다, 뭐 오늘 하루 종일 같이 있었던 게 믿어지지 않아. 그 시간 너무 짧았던 것 같아. 너 도대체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나 누굴 이렇게 좋아해 본 적이 없는데 나 너한테 완전 빠진 것 같아. 나 어떡하지? 나 계속 붙어 있고 싶어. 같이 있고 싶어. 이런 멘트도 잘 하시고요. 그래서 이분들 보면은 그 본인들이 그런 애정 공세를 펼칠 때 정말 사랑해서 정말 이 사람에게 어, 이 사람을 좋아해서 그런 멘트를 한다라기보다 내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상대가 나를 좋아해 주겠지라는 게 더 강하세요. 그래서 이분들 실상 가슴 안에는 사랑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슬프게도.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 그러니까 상대보다 내가 더 중요하신 분들이세요. 내가 더 중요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상대에게 어떻게 평가받느냐, 상대가 나를 얼만큼 더 좋아해 주, 좋아해 주게끔 내가 해야 되느냐, 이런 거에 더 집착하시는 분들이십니다.
빠른 진도가 이제 어떤 게 있냐면 보통 어, 이제 성관계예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성관계를 그렇게 경험함으로 인해서 본인들이 어떤 정신적인 그런 친밀감도 갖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그래서 뭐 이분들이 뭐 우리는 뭐 그런 게 아니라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거야 라는 걸로 해서 성관계를 하시죠. 근데 보통은 근데 뭐 성관계 자체가 사랑을 확인하기 위한 그런 관계이기도 한데, 이분들은 그게 좀 특별히 굉장히 빠르다라는 거고, 상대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일단은 상대와 그런 관계를 통해야만 더 친밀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갖고 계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진행되는 건 이제 선물 공세죠. 그거는 이제 뭐 큰 건 아니에요. 뭐 소소하게 뭐 머리핀이라든가 뭐 화장품의 어떤 소소한 그런 것들을 선물하면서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나 하루 종일 네 생각만 했단 말이야. 뭐 너도, 너도 그랬어. 뭐 이렇게 막 그런 표현도 하시고. 그러니까 그 상대 여자분의 입장에서 볼 때는 나에 대해서 뭐 집중하고 있고, 그리고 나에 대해서 뭔가 되게 이렇게 늘 관심을 가져주는 그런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갖게끔 하는 거죠. 상대에게 있어서도 이분들은 그러니까 그런 뉘앙스를 좀 많이 풍기세요. 미래에도 내가 같이 하고 싶은 사람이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상대가 생각할 때 어, 이 사람 나하고 결혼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이런 생각도 가지게끔. 그래서 어떤 분들은요, 빠르면은 뭐 몇 주에 또 뭐, 뭐 이, 삼 개월 만에도 결혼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뭐 서로가 이렇게 좋은 면만 보이려고 하고, 그리고 또 상대의 또 좋은 모습만 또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눈이 가려워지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렇게 그 자존감이 좀 건강한 자존감을 갖고 계신 분들 보면은 상대가 그렇게 막 이렇게 막 들이대고 막 그렇게 막 얘기를 할 때 경계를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좀 어찌 자세히 잘 보면은 가식적으로 느끼실 수도 있어요. 좀, 아, 이상하다. 아, 조금 이 사람 진실되지 않아 보여 라는 게 느껴집니다. 근데 그 상대 여자분 같은 입장에서는 본인이 결핍되었던 사랑이나 어떤 관심 막 그런 거에서 본인들이 너무 크게 만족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경계나 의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이제 묻히는 거죠. 그러니까 제대로 이제 상대를 판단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본인들이 이제 그렇게 막 적극적으로 애정 공세를 받고 막 선물도 받고 막 이제 그 관심 막 그렇게 뭐 온정성을 다해서 나하고 그렇게 잘 맞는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됐다. 그래서 이런 분하고 교제를 하고 나서 헤어지고 나잖아요. 그러면 다른 분들을 만나게 됐을 때 상당히 지루함, 따분함 이런 거를 많이 느끼십니다. 그럼 뭔가 막 설레이고 막 이렇게 짜릿짜릿하고 막 그런 거를 못 느끼게 되니까 이런 분들에 의해서 본인들이 충분하게 충족되는 거에 대해서 만족감을 느끼는 거죠. 일정히 보면은 경계선 인격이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올인을 하시는 거고, 자기애성 인격을 가지신 분들은 이제 본인들이 나중에 이제 이분들을 이제 조종하기 위해서 이제 투자를 하시는 거고, 그리고 상대가 나를 좋아하게끔, 나를 나에게 이제 빠져들게끔 이제 그렇게 계속 상대를 혼란을 시키시는 거죠, 이분들은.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경험하셨던 분들은 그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어, 이 사람은 나를 사랑한 건 아닌 거, 아니었고 나를 그냥 이용한 거였어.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또 자기애적 인격을 가지신 분들이 상대하고 어떤 막 대화하는 중에, 데이트 중에서도요, 이런 모습 보이십니다. 상대가 어떤 행동이나 어떤 말 한 거에서 다 기억을 하세요. 기억을 하고 이제 뭐 데이트 중에 그런 또 표현들을 하시죠. 어, 너 이런 거 좋아하잖아. 어, 너 이런 거 싫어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봐. 뭐 이렇게. 그래서 본인들이 아, 정말 이 사람 나한테 정말 집중하고 있구나. 정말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믿음을 갖게끔 또 합니다. 이분들은. 그런 게 또 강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진짜 뭐 땡볕 아래에 있다가 정말 그 소나기를 맞은 것 같은, 정말 그야말로 소나기입니다. 소나기를 맞은 것 같은 막 흠뻑 본인들이 막 충족되는 그런 만족감 이런 걸로 인해서 뭐 세상을 다 얻으신 것 같죠. 그리고 정말 진짜 진짜 사랑에 빠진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분들은. 자기애적 인격을 가지신 분들은 이제 울타리를 처음에는 크게 넓게 쳐요. 상대에게 넓게 치면서 관계가 친밀해지면 친밀해질수록 점점 점점 그건 이제 좁혀옵니다. 좁혀오는데 이제 그 과정에서 상대의 이제 어떤 정보도 캐내는 걸 또 하세요, 이분들이. 그래서 먼저 본인이 본인 이제 그런 그 과거에 그런 그 주변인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많이 하시는 게 이제 부모님 얘기, 또 전 연인 얘기, 그리고 뭐 친구 얘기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보통들 보면은 다 나쁜 사람이었고 나를 이용한 사람이었고 본인은 다 이용당했었고, 그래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잘 하십니다. 그래서 상대의 좀 위로를 받으려고 하고, 그 본인의 그런 불우했던, 그런 열악했던 그런 그 상황에 대해서도 이제 막 얘기를 그렇게 하죠. 근데 또 상대 여자분들도 이제 터셔야죠. 털털털 텁니다 이제. 근데 그렇게 털었던 것을 이제 자기애성 인격을 가진 남자분들께서는 다 기억을 하고 계세요. 기억을 하고 있다가 나중에 친밀한 관계가 되어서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그걸로 발등을 찍습니다, 이분들은. 그래서 이제 그런 경험을 하셨던 분들도 얘기하세요. 내가 그때 그 얘기를 왜 했는지, 내 발등 내가 찍었다, 내 입 내가 쪼사버리고 싶다, 막 이런 말씀들도 하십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상대에게 보이는 관심, 어떤 공감, 뭐 이해, 또 뭐 사랑 이런 게 진실되지 않는 거구나. 이 사람들은 정말 사랑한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어떻게 보호해야 되고 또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정말 모르는 사람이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상대가 나를 사랑해 주는 거니까 사랑받는 거에만 집중하시는 겁니다. 본인이 사랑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자기애가 상당히 이분들은 어, 순수하게, 순수하게 내가 나를 사랑하는 그런 그 자기애가 아닌 거예요, 이분들은. 그러니까 자기 결핍을 가리기 위해서 거짓된 자아, 내가 아닌 자아를 하나 만들어 놓고 이 자아를 통해서 상대를 대하는 겁니다.
근데 오래 가지 않죠. 오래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관계 이제 진행이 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친밀한 관계 이렇게 진행이 돼서 이분들이 이제 그 점점 점점 이제 그, 그 울타리를 좁혀가고 이제 계속 좁혀지는 상황에서는 여자분들께서는 생각하는 거죠. 아, 이 사람 나한테 집중하고 있고, 나만 바라보고 있고, 나만 사랑하는 사람이야. 나는 보호받고 있어. 울타리가 좁혀지면 좁혀질수록 그런 생각을 가지실 수 있어요. 자기애적 인격을 가지신 분들 보면은 또 어떤 게 있냐면 육체파와 지성파가 있어요. 그래서 육체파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그러니까 외적인 부분으로 상당히 어필을 많이 하죠. 근데 그것 중에 하나가 이제 관계, 성관계예요. 그래서 뭐 야동이나 어떤 뭐 그런 성인용품 이런 거에 좀 집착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물론 뭐 남자분들이라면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그게 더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모방을 합니다. 상대 연인을 대상으로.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분들이 상대의 연인을 사랑한다라는 그런 마음, 사랑하는 그 어떤 사랑의 확인에 대한 어떤 관계 이런 거라기보다는 어떤 어, 이런 말씀 드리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자위 도구로 쓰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런 것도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그래서 지성파 같은 경우에도 뭐 처음에는 뭐 그런 그 친밀한 관계를 갖기 위해서 성관계가 빨리 진행이 되기도 합니다만 오래 가진 않아요, 그분들은. 그래서 다른 걸로 해서 자기가 이제 매력을 어필을 하는 거죠, 상대에게. 자, 이제 그 울타리가 좁혀지면 좁혀질수록 이분들이 하는 건 뭐냐면 구속과 집착입니다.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본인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연애가 시작이 되는 거죠. 자, 이번 시간에 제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다음 시간에 제가 삼 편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